7월 5일 십자뜰 렌즈 보기 시작합니다. 시간 있으신 학우님들께서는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바깥 여름 날씨가 엄청 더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실내에서 렌즈 보기를 하고 있습니다. 벌떼 행복님께 미리 렌즈 보기 한다고 전화상으로 연락하기로 했는데 제가 좀 미리 있어갖고 일하고 좀 늦은 바람에 지금 이제 렌즈 보기를 하면 전화 통화 않고 지금 렌즈 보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화 못해드려서 미안합니다. 날씨가 엄청 더워서 더위에 조심해야겠습니다. 학우님 감사하겠습니다.
네, 십자뜰 지킴이입니다. 7월 5일 렌즈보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만 보고 있습니다. 해주시고 답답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 오후라서 모두들 다 각자 계획이 있으셔서 바쁘신가 봅니다.
아이고, 수훈이 친구 고맙습니다. 이렇게 항시 댓글을 달아주시고, 예, 어떻게 더위에 무더위에 건강하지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항시 우리 친구 고수건 친구 참 감사합니다. 항시 이렇게 댓글 주시고 그래서 뭐 고향은 더웠지만 큰 아무 탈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항시 관심 가져주셔서 친구 참 고맙습니다. 그래요. 서로 우리 이제 나이도 먹고 그러니까 서로서로 좀 건강하십시다. 예. 아, 친구가 자주자주 그 소식도 올려주고 그래서 참 재밌게 잘 보고요. 아, 항시 항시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 먹으니까 건강이 제일 재산인 것 같습니다. 자산이고 건강해야 좋죠. 마음은 있어도 이제 그 몸이 안 따라주니까 항시 욕심내지 말고 이렇게 나이 먹은 그 몸에 맞게 잘 이렇게 몸을 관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항시 감사합니다. 고향 친구들도 뭐 큰 탈 없이 이렇게 무더운 여름 참 우리가 엊그제 초등학교 다니고 참 그랬었는데 벌써 70을 넘기고 이렇게 <laughs> 살고 있습니다. 예. 참 아무쪼록 첫째도 건강이고 둘째도 건강이고 셋째도 건강입니다. 항시 서로서로 참 건강하게 잘 삽시다.
그리고 영춘이 친구는 많이 이제 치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병문안 갔다 왔거든요. 요새는 그 입원실까지 못 가게 하고 이렇게 그 로비 아래에서 이렇게 보게끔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래에서 좀 환자인데도 영춘이 친구가 내려와서 같이 다 상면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수원충 광시 감사합니다. <laughs> 광시 사랑해요. 고맙고. 라이브가 강제 종료되었다고 이렇게 뜨는 것 같은데요.
기기에서 강제 종료가 된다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